안녕하세요. 다나음 바디케어 대표 서경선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셀프로 혈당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 많은 분들이 혈당이 오르내리는 혈당 스파이크, 또 공복 혈당 진짜 신경 많이 쓰시죠? 저한테 오시는 고객분들이 한 70%는 다 당뇨 전 단계에 있다고 막 하세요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아로마 8터치처럼 셀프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렸더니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요즘에 나 공복 혈당이 몇인데 정상이냐, 나 왜 이렇게 당뇨가 높으냐 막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근데 당뇨가 약을 먹어야 될 정도 되기 전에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이 지금 관리를 했을 때 정말 약을 먹어야 될 정도로 당뇨가 심해지지 않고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를 조절해 줄 수 있다면, 내가 먹는 거라든지 운동이라든지 마사지라든지 아로마라든지 이런 방법으로 혈당을 막 치솟는 거를 예방해 줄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관리잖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가볍게 운동도 많이들 하시죠? 혈당 관리는 우리가 평생 가지고 가야 되는 문제예요. 요즘에는 뭐 많은 분들이 혈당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시니까요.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 생활 습관을 바꿔주고요. 그리고 집에서 나 혼자 할 수 있는 셀프 관리를 하셨을 때 혈당이 이렇게 달라진다면, 이건 제 고객분의 사진인데 보시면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요 8터치 오일로 매일 한 방울씩 했을 뿐인데 이렇게 치솟는 공복혈당이 딱 가라앉았다면 정말 좋겠죠? 혈당 불균형의 문제가 잡히는 것이 건강에 중요한 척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우리 먼저 혈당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알아볼까요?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호르몬도 너무 치솟으면 반대되는 물질이 나오고요. 또 무슨 이슈가 있으면 그거를 막기 위한 물질이 또 나오게 되지요. 우리 몸에서 혈당 관리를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코티솔 호르몬입니다. 이 코티솔 호르몬 자체는 포도당을 만들라고 명령을 해주는 호르몬이에요. 한마디로 포도당, 인슐린, 당뇨, 네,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이겠죠? 그래서 이 코티솔 호르몬이 정말 중요하고요. 이 코티솔 호르몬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막 춥거나 너무 슬프거나 과로했거나 이랬을 때 분비가 확 올라가요. 근데 우리가 뭐 요즘에 스트레스 안 받고 막 화 안 내고 <laughs> 네, 과로하지 않는 분들이 별로 없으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코티솔 호르몬의 분비량이 높아지면서 우리 몸에서 불균형이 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즘에 더 혈당 관리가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완화시켜 줄 수 있도록, 또 긴장감, 너무 널뛰는 호르몬을 잡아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아로마 8터치 오일입니다. 제가 해보니까 반응이 너무 좋고요. 일단 내가 마음을 진정해 줄 수 있고요. 우리 몸에서 혈당이 중요한 것은 혈액 중에 당이 높아지면 끈적거리게 되겠죠, 피가. 그럼 피가 끈적거리니까 막 혈관 막고 막 고혈압 생기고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시잖아요. 그리고 혈당이 높아지면 어디 하나 다쳐도 잘 낫질 않아요. 그래서 병원에서 수술할 때도 당뇨 있는지 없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하잖아요. 그만큼 혈당이 높다는 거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부터 내 몸을 챙겨주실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. 코티솔 호르몬의 분비와 인슐린의 불균형 뭐 왔다 갔다 요거를 맞춰주는 거, 평준화를 딱 해주는 거, 요게 정말 중요합니다. 한마디로 혈당 이슈가 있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 나 좀 제발 신경 써달라고 외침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잘 들어줘야 되겠죠? 네, 내 몸을 사랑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또 코티솔 호르몬이 분비가 높아지잖아요. 그러면 과식을 하게 돼요. 왜냐? 코티솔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는 것은 포도당을 막 만들라고 시키는 거거든요. 그럼 내 몸에 에너지를 빨리 넣어라 넣어라 이거예요. 한마디로 과식을 하게 되고요. 그럼 비만이 <laughs> 생기겠죠? 그럼 이제 또 다시 <laughs> 혈당이 또 치솟겠죠? 코티솔 호르몬이 올라가거나 공복 혈당이 너무 높거나 낮거나 했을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이제 제발 나 좀 신경 써주세요 라고 하는 거니까 내 몸의 수치를 확인해 보시는 거는 좋겠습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코티솔 호르몬의 분비 정말 중요하고요. 또 혈당 관리를 하실 때는 스트레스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를 완화해 주실 수 있어야 되고요. 스트레스가 완화되면 또 혈당 관리랑 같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코티솔 호르몬이 나오는 부위는 부신에서 나오기 때문에 부신 관리 또 신장 관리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다 같은 관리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아로마 8터치를 하는 부위를 부신까지도 같이 들어가 주시는 거 좋고요. 그리고 내 스트레스를 낮춰줄 수 있도록, 스트레스를 낮춰줄 때 아로마 오일 정말 좋은 거 아시죠? 그래서 내 자가 면역을 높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계속 약으로만 혈당을 낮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당뇨 전 단계에 어떤 약 먹어야 되냐, 병원에서 이런 약을 먹고 있다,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는데 약을 먹는다고 해서 바로 균형이 맞아지는 건 아니지요. 약을 끊었을 때 바로 다시 뚝 떨어지는 거 볼 수 있어요. 이 아로마 오일로 인해서 내 몸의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거, 내 몸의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켜주는 거, 코티솔 호르몬의 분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가 너무 안 나왔다가 이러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로마 8터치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요즘에 부신피질 저하증 정말 많이 얘기들 하세요. 코티솔 호르몬이 분비되는 부신피질에서 너무 많이 나왔다가 너무 많이 분비되다 보면 또 이제 안 나올 때가 있게 되죠. 그래서 부신피질 피로증, 저하증, 부신피질 증후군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한마디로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다는 뜻이에요. 이럴 때는 피로감이 너무 많고요. 쇠약해지거나 내 몸이 너무 안 좋다, 무겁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고요. 또 먹으면 자꾸 체하고 식욕이 떨어지시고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이 부신피질의 기능이 저하됐을 때 오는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럴 때도 아로마 8터치 도움을 줄 수 있죠.
우리 몸의 부신피질을 정상적으로 균형 있게 만들어주면 우리 몸의 항상성이 유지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또 대사, 요즘에 대사증후군 정말 많으시죠? 대사작용을 활발하게 맞춰줄 수 있고요. 또 고혈압이 있거나 저혈압이 있거나 하는 것처럼 혈압도 항상성이 무너지면 고혈압 저혈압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그러지 않도록 맞춰줄 수 있는 거. 그래서 코티솔 호르몬이 나오는 부신피질, 이 부신피질의 기능을 정상화로 맞춰주면서 호르몬이 불균형에서 균형 있게 안정적으로 내 몸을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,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로마 8터치 오일이지요. <laughs> 네. 한마디로 코티솔 호르몬, 부신피질, 신장 너무 어려우시죠? 다 필요 없고요. 내 몸이 너무 너를 뛰지 않게만 도와주시면 돼요. 막 올라갔다가 막 내려갔다 이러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호르몬이 나올 때 나오고 안 나올 때 안 나오고 적당히 나오고 좋아졌으면 좀 덜 나오고 또 스트레스 받았을 때 코티솔 호르몬 막 치솟고 이러지 않도록 긴장을 완화시켜 줄 수 있으면 면역력은 당연히 높아갈 것이고 항산화도 도움이 되시겠죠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아로마 8터치 관리를 많이 권해드리는데요. 해드렸을 때 반응이 이렇게 바로 좋아지니까 많은 분들의 호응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아로마 8터치 오일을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궁금하시죠? 8터치라는 것은 이렇게 8가지 오일이에요. 여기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8가지의 오일이고요. 이 오일이 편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캐리어 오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오일을요, 한 방울씩 하는 거예요. 아로마 8터치 오일 같은 경우는 척추 라인 전체를 하실 수도 있고요. 척추 라인 전체와 발바닥에 4방울씩 떨어뜨리는 아로마 8터치가 있고, 또 이렇게 가볍게 시작해 보실 분들은 아로마 8터치 오일을 목이나 어깨 또 발바닥 여기까지만 하시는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. 요럴 때는 제일 먼저 밸런스 오일을 손에 떨어뜨려 주시고요. 또 아까 얘기했던 캐리어 오일 떨어뜨려 주시고 목 부위부터 쓸어 내리듯이 쭉 내려주시는 거예요. 목 근육이 뭉치면 솟아 올라갑니다. 그것을 천천히 내려주시고, 아로마 오일은 원액이기 때문에 향이 엄청 강하게 들어갈 거예요. 그 향으로도 스트레스 완화 또 긴장 완화가 되니까 하시기가 어렵진 않으십니다. 여기서부터 쭉 쓸어서 내려주시고, 다음 라벤더 2번 오일이에요. 라벤더 오일도 마찬가지로 한 방울 뿌리셔서 또 쭉 쓸어서 내려주시고 계속 반복이에요. 그 다음 3번은 티트리 오일도 쭉 쓸어서 내려주시고, 요렇게 순서대로 해주시는 거죠. 요 8개 오일을 전부 다 해주시고, 저는 아침에 주로 해요. 아침에 피곤할 때 일어나자마자 하면 하고 너무 개운하고 좋더라고요. 요 순서대로 쭉 목에다 쭉 바르는 걸 저는 선호하고요. 이걸 밤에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위로 계속 하면 잠이 안 올 수도 있거든요. 발바닥에도 꼭 해주시면 좋습니다. 네, 오렌지와 여기 페퍼민트, 요거는 발바닥도 쓸어주시고, 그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실 수 있죠.
이렇게 8개를 한 방울씩 이렇게 쭉 쓸어서 내려주시고, 이거를 저는 매일 하고 있는데요. 매일 하는 게 좀 힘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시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이 구독자 이벤트로 나 혈당 조금 문제 있는데 8터치가 어떤 건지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DM 보내주시면 이 8가지 오일을 써보실 수 있도록 샘플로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. 그렇게 해서 받아서 써보신 분들이 해보고 나서 반응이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한 2주, 3주 안에도 반응이 확실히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이렇게 관리를 하실 수 있다면, 진짜 당뇨 약까지 막 심하게 관리하지 않을 수 있다면 정말 괜찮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 관리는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부신피질 관리 중요하고요. 또 신장 관리 중요합니다. 요렇게 같이 풀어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내 몸의 항상성, 호르몬의 분비를 조절해서 내 몸의 항상성을 항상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내 몸을 매일매일 내가 생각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저는 셀프 관리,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거, 요걸 매우 강조하는 사람이에요. 왜냐하면 어딜 가서 관리하는 건 그때뿐이지만 내가 내 몸을 관리하는 건 매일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네, 저도 그래서 아침마다 하고 있는데 요번에 요거를 같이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사용 방법이라든지 또 할 수 있는 마사지법이라든지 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체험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당뇨 요즘에 너무 많으시죠? 혈당 문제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썼을 때 빠르게 회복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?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하는 다나음 바디케어가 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